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생각보다 강하게 시작했습니다. 주말에 대형 악재가 터졌죠. 이스라엘 테러 사건이요. 하지만 미국은 강한 상승을 그 전날도 상승했지만 어제도 상승을 했어요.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강하게 상승을 했지만 오후 돼서 점점 밀렸습니다. 걱정입니다. LG전자가 실적을 발표하면서 강하게 밀어 올렸습니다. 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시장 예상치보다 매우 강하게 나왔어요. LG전자가 전기차는 안 만든다고 합니다. 모빌리티 부품에서 최고 기업이 될 거라고 예상하고요. 기분 좋게 제목을 적었습니다. 새로운 황제주가 탄생했다. 오늘 실적을 보고 더 믿음감이 갔습니다. 자신감을 더 갖기 위해서 좀 강하게 어필을 했는데 안 되라는 보장은 없죠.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장기 투자하는 LG전자 분들은 LG전자가 새로운 제이의 삼성전자 황제주가 탄생했다고 생각하고 이 힘든 장을 이겨내 봅시다. 오늘 강하게 오후장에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이십삼 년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가전과 전장이 쌍끌이로 깜짝 실적을 이뤘다고 하고요. 이번 삼 분기도 역대급 실적이라 합니다. 이 분기 실적도 좋았죠. 비투비, 비투비는 뭐냐면 기업과 기업의 실적인데요. 안정적인 매출이 되죠. 지금 LG전자가 실적을 보면 틀려진 거는 기업 간 기업 비투비 사업이 매우 성장하고 있어요. 소비자와 이렇게 거래하는 것보다는 기업 간 기업의 매출이 매우 안정적이죠. 왜냐하면 수주를 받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전장 수주가 백조가 넘었다죠. 그러면 한 삼 년치 꾸준히 뽑아내면 되는 겁니다. LG전자의 매출과 실적이 변하고 있어요. 이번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일조 원 정도 됩니다. 대박이에요. 원래는 한 팔천억 정도 예상을 했지만 일조 원이 근처 구천구백육십칠억이 됐다고 합니다. 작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다고 해요. 큰 성장은 아닐 수도 있지만 불경기 아닙니까? 이 불경기에 삼성전자는 작년 대비 깨지고 있는데 LG전자는 이 분기도 좋았고 삼 분기는 대박이죠. 사 분기, 사 분기는 더 좋아요. 사 분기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LG이노텍의 실적이 올라옵니다. LG전자의 삼 분기 실적은 예상보다 삼십삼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사 분기는 더 기대가 되는 거예요. 전장 수주가 백조가 넘었다고 하고요. 전장 백조의 수주는 비투비 사업입니다. 그리고 티비 사업이 제조에서 콘텐츠 사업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적과 또 연동이 되고 있나 봐요. 내년에는 티비 제조로 먹고 살고 티비 콘텐츠 사업도 알차게 올라올 것 같아요. 제품 중심에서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플랫폼까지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그리고 사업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성공했다. 하는 사업이 꽤 많아요.
다 미래 사업이에요. 로봇도 있죠. 이 플랫폼 이 사업도 있죠. 전장 사업도 있죠. 기존에 했던 세탁기, 가전도 있고요. 그리고 내년에 자회사 LG마그나가 공장이 가동률이 본궤도에 들어선다고 합니다. 지금 멕시코의 공장이 구월부터 돌기 시작했다고 했는데 매출은 내년에 본격적으로 돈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전과 비투비 호실적을 이끌었다. LG전자 실적이 나왔는데 이십조, 매출은 비슷비슷하고 영업이익이 대박났죠. 삼 분기 거의 일조가 되죠. 그 이유는 가전과 비투비 호실적이 이끌었고 티비 전장사업이 수익성을 확보했고 내년 전망도 매우 밝다. 내년에 최대 실적을 이룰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불경기에 나쁠 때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내년은 경기가 만약에 턴한다면 더 좋겠죠. 그 이유가 또 프리미엄 가전이 성장을 하고 있다네요. 중국이 치고 올라와도 이 비싼 가전에서는 LG전자를 따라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컨센서스 상회했다는 거예요. 이 예상이 한 이십삼 퍼센트 기대치보다 더 많이 올랐다는 거죠. 삼 분기 깜짝 실적에 LG전자의 보통주는 칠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우선주는 뭐 한 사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올랐는데 오늘 오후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매우 나빴어요. 다 빠졌는데 LG전자만 실적을 발표하면서 막 치고 올라갔습니다. 내일 또 걱정이긴 하지만 실적이 좋은 건 확실하고 내년에 더 좋고 사 분기도 좋기 때문에 시장의 변화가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이차전지 에코프로 같은 거는 지금 팔십만 원대가 무너졌죠. 참 이차전지 투자하신 분들은 또 가슴이 아플 거예요. 좀 걱정입니다. 이분은 LG전자 대표입니다. LG전자를 전기차는 안 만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전장 매출 목표가 이십삼조라고 하고요. 모빌리티 업계에서 최고 기업이 될 거다. 이 모빌리티 전장 매출이 이십 퍼센트까지 성장을 한다고 하네요. 지금 십삼 퍼센트니까 지속적인 성장을 한다고 봐야죠. 저는 한 삼십 퍼센트대까지 세팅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삼십 퍼센트대의 매출이 올라올 때는 LG전자의 가격이 두 배, 세 배는 가 있을 거예요. 애플카 현업은 할 수 있다. 자신감을 이야기했어요. 한다고 이야기는 안 했는데 기자가 물어봤죠. 회장한테, 이 대표한테 기자가 물어본 거예요. 애플카 현업이 가능성이 있냐 그랬더니 뭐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 있고 협력할 자신은 있다. 그렇지만 아직 결정된 건 없다고 이야기했죠. 요게 좀 느낌이 쎄합니다. 계약을 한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썰이지만 느낌이 좋습니다. 이 파워트레인 백팔 조 수주를 했다고 하고요. 프리미엄 전자제품과 저가 전자제품을 모두 장악할 거다. 프리미엄 비싼 것도 중국을 때려잡고 싼 것도 중국에 뺏기지 않는다는 강한 자신감을 이야기했어요. 지속적인 선도업체가 된다. 근데 이 전자제품을 잡으려는 이유가 다른 부가적인 서비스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LG전자가 가전을 등한시하는 분들이 있는데 LG전자의 기본은 가전이고 가전에서 플랫폼 사업에 발전을 한다면 어찌 회사가 변할지 모르는 거예요. 저는 가전을 끝까지 세계 일 위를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이는 이미지는 ZKW 지능형 차량 얼굴 이 제품이 나왔다는 거예요. 헤드램프죠. 범퍼와 헤드램프 통합된 디자인이다. 디자인 이쁘지 않습니까? 지금 굴지의 글로벌 기업과 계약을 한 거로 알고 있어요. 라디에이터 그릴 필요 없는 전기차에 적용했다. 제이케이더블유가 레나우 오토모티브와 공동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보이는 이미지는 비엠더블유 전기차 충전기인데 이번에 천기를 계약을 했거든요. 근데 주식은 안 갔습니다. 저는 LG전자가 이런 대형 핫한 뉴스가 나와도 안 상승하는지 모르겠어요. LG전자가 이 전기차 충전기 비엠더블유 천기를 대형 수주를 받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한 대에 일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뭐 천억 정도 되는 거 아닙니까? 적지 않죠. 앞으로 또 굴지의 기업이 더 할 수도 있는 거죠. LG전자가 전기차 충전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보이는 이미지는 뭐냐면 자율주행차 전장에는 텔레매틱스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통신이 필요해요. 식스지 테라헤르츠 대역에서 세계 최장 무선 전송을 성공했다는 거예요. 식스지 이 통신에서 텔레매틱스 기술력이 LG전자가 글로벌에서 탑이라고 보입니다. 통신 기술이 뛰어나죠. 통신 기술이 좋으면 뭐냐? 텔레매틱스에서 세계 일 위지 않습니까? 세계 일 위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차세대 통신에서 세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이미지는 뭐냐면 노트북이에요. 아이패드 같은 게 아니에요. 이게 노트북입니다. 노트북인데 펼쳤다, 접혔다. 근데 LG전자가 오엘이디를 적용하면서 이 제품이 나왔는데 새로운 프리미엄 노트북이라고 합니다. 성공을 한다면 또 LG전자의 또 새로운 성장이 되겠죠. 한 사백만 원이라 하니까 저도 LG전자가 뭐 많이 올라가면 한 대 사고 싶네요. 이런 노트북 하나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 주식하는 사람에게는 매우 좋을 것 같아요. 이십삼 년 삼 분기 실적이 좋았지 않습니까? 이십사 년 실적이 좋아요. 구십 조 나오는데 여기서는 예상이 칠 퍼센트대지만 이십오 년도 구십오 조 칠 퍼센트대 성장을 하죠. LG전자가 LG이노텍 사십 조와 이 백 조가 합치면 백사십 조, 영업이익 칠 퍼센트대가 나오면은 시가총액이 한 백 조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LG전자 이슈를 보면 이십사 년 실적이 더 좋다고 예상해요. 최대 실적이라고 예상하거든요. 조정이 끝날 때 LG전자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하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이런 불경기에 이만큼 대형주가 실적이 좋은 게 별로 없어요. 지금 안정적이게 실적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관도 매수하고 외국인도 매수. 외국인이 일 년 내내 매수를 했어요. 사실 국민연금이 배신을 때렸고 국민연금도 본격적으로 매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애플카가 이십오 년 협력사를 공개할 것 같은데 LG전자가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로봇 사업은 내년에 본격적으로 잘 되겠죠. LG전자의 가치평가를 돈세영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오늘 올라서 십칠조 천구백억입니다. LG전자의 성장성을 보고 성장주예요. 알고 보면 성장주예요. 이차전지만 성장주가 아니라 LG전자가 자율주행차 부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성장주로 보거든요. 그러면 이십오 년 매출을 한번 땡겨왔습니다. 이 년 뒤에 매출을 땡겨왔어요. 이십오 년 매출은 구십오조 정도 나옵니다. 거의 구십육조죠. 칠 퍼센트대 성장을 할 거라고 예상하고요. 이십오 년 예상 영업이익은 오조가 넘습니다. 그럼 오조라고 하고요. 십 퍼센트대 증가를 하죠. 돈세영이 오조 천억에 열 배를 해주니까 시가총액이 오십일조 나옵니다. 지금 십칠조죠. 그러면 이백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는 거예요. 지금 십만 오천 원 아닙니까? 그러면 이 점 구육을 하면 삼십일만 원대가 가야 됩니다. LG전자 보통주가 삼십일만 원이 적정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우선주는 반값 할인 십오만 원까지 가야 되는 거죠. LG전자가 지금 우선주가 오만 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아무리 시장이 엉망이고 전쟁이 나고 뭐 개판이라도 LG전자 우선주를 지금 오만 원 아래에서는 매수하시면 모든 게 정상화 됐을 때 LG전자의 우선주는 십오만 원, 보통주는 삼십만 원 무조건 간다고 생각해요. 미래 먹거리가 있기 때문에 미래 먹거리는 애플카 전장부품 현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율주행차 전장부품에서 세계 탑이 될 겁니다. 십 년을 투자했기 때문에 열매가 쏟아지고 있다. 티비 가전이 플랫폼으로 변하고 있고 로봇 사업은 성장을 하고 있고 의료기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사업도 진출하고 있고, 반도체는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AI 반도체를 하고 있죠. 그리고 전기차 충전 사업 아까 매출을 달성했죠. 여기도 무한 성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LG전자의 똥값은 결국에 오늘 다 나쁜데 LG전자 실적이 좋으니까 칠 퍼센트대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LG전자 예상외로 바닥을 찍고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LG전자 우선주 돈세영 투자 현황입니다. 돈세영이 LG전자도 좀 갖고 있는데 LG전자는 한 오천만 원 갖고 있고 의미하는 게 별로 없고요. 우선주는 돈세영이 삼만 이천 주 갖고 있습니다. 평균 단가는 사만 이천육백 원. 돈세영이 사만 이천 원을 무너뜨렸으면은 더 추가 매수하려고 했어요. 아직도 변함이 없고요. 저는 삼만 이천 주 평균 단가가 내려가면 떠삽니다. 저는 십삼억을 투자했고요. 사실 이 돈이 다 내 돈 아니에요. 무슨 돈이냐? LG전자에서 보통주에서 한 백 퍼센트 먹고 옮겨 탔어요. 그러니 실제 원금은 한 칠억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 지금 LG전자를 칠 년째, 팔 년째 투자를 해서 수익률을 한 백 퍼센트 먹고 있는 거죠. 매우 쌀 때 샀어요. LG전자 보통주를 사만 오천 원대 집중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수익률을 보면은 팔 퍼센트대 잡힙니다. 일억 천 정도 먹었죠. 주식 비중은 삼십육 퍼센트대 돼요. 꽤 많죠. 돈세영은 매도할 생각이 없어요. 삼십 년도에 팔려고 하는데 삼십 년도에 LG전자 우선주가 저는 오십만 원 간다 생각하거든요.
백육십억이 됩니다. 세금 내겠죠. 세금 많이 날 것 같은데 이 금액은 한 백오십억 잡힐 것 같아요. 수익률은 텐버거죠. 열 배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세영은 팔 생각이 사실 없는 겁니다. LG전자 우선주가 배당금이 저는 이천 원 줄 때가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올해 안 줄 겁니다. 이, 삼 년 뒤에 이천 원을 주는 그 시대가 온다고 생각하는데 삼만 이천 주 육천사백만 원 정도 나와요. 수익률은 사 퍼센트대. 뭐 생각보다 많은 건 아니죠. 이 년 뒤에 충분히 이천 원을 줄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때까지만 버티면 돈세영 이 아픔, 이 괴로움 모든 걸 이기고 저는 백억대 부자가 될 수 있고 안정되게 배당으로 먹고 사는 투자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LG전자 우선주 매도할 생각이 없습니다. LG전자 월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뭐 요때 매수한 것 같아요. 요때 요때 제가 저는 무조건 쌀 때 매수했죠. 작년에 제가 공개했지 않습니까? 이때 작년에 만주를 더 늘렸죠. 그 이만 주 갖고 있을 때 요때 수익률이 꽤 났고요. 한 기억은 수익률이 한 삼백 퍼센트 났나? 그러니까 십이억을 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 지금 일억 정도 번 거는 저는 의미하는 게 없다 생각해요. 텐버거 전략입니다. 물론 이 년 동안 마음고생을 많이 했지만 십이억의 목표가 아니에요. 저 요때 십이억 벌었었어요. 여기서 또 만주를 더 늘렸죠. 그래서 최종 목적은 여기서 백억을 끝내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무조건 백억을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배당 받으면서 저는 LG전자를 크게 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칠 퍼센트대 올랐죠. 돈세영은 LG전자 보통주보다 우선주를 갖고 있어요. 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보통주는 칠 퍼센트 올랐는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보통주 따라가게 되고 황제주가 될 때는 LG전자 상한가, 우선주가 상한가 가고 난리 칠 거예요. 우선주 장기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배당을 두 배 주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왜 우선주를 사는지. 저는 텐버거 전략이고 배당을 두 배 먹기 때문에 이게 이천 원 주면 사만 육천 원이 전 두 배를 갖고 있는 거니까, 보통주 사면은 제가 만 오천 주밖에 없을 거예요. 우선주로 샀더니 삼만 이천 주가 된 거죠. 그러니 여기다 곱하기 하면 배당이 뭐 육천만 원대 나오지 않습니까? 장기적인 전략을 하시는 분은 저는 우선주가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힘든 장이고 내일 또 하락할 수도 있어요. LG전자. 지금 시장이 나쁘기 때문에 실적이 아무리 좋게 나왔어도 내일 하락을 할 수 있겠지만 실적이 보여주지 않습니까? 결국에 저는 이 주식수만 지킬 수 있으면 저는 꼭 승리하고 텐버거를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가족 여러분들, 저를 따라 LG전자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LG전자 우선주를 매수하시고요. 우리는 어떤 역경이 와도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게 목표가 아니죠. 연간을 보십시오. 오른 거 없는 겁니다. 여기 돌파하면 더 날아갑니다. 저희는 저 윗세계를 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런 차트 보지 마시고 여기 먹어서도 팔 필요 없고요. 그때는 날아갑니다. 그러니 저를 한번 믿고 끝까지 한번 갑시다. 돈세영이 오십이인가 셋이에요. 앞으로 칠 년만 더 투자하면 열 배 먹을 수 있습니다. 배당 받으면서 열 배 먹을 수 있는 주식이 LG전자 우선주입니다. 그때까지 뭐 시장이 이렇게 힘들고 아픔이 있었어도 결국에는 끝까지 가지고 가는 사람이 승리자가 되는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백억 가자!